유부초밥을 만들어서 소풍을 가려고 하는 추자현. 유부초밥을 만들면서 바다의 근황을 얘기해주는데
妈，你不用管我，我自己洗。好，看着是简单，然后呢，여기만 해。那个就是马上，所以我抱他睡着的时候，头发还是有味道。
조깅을 하러 가기 전 추자현을 보러 온 우효광. 추자현은 우효광에게 서운한 사건이 있었다는데
바다这里睡觉，然后呢小光这里睡觉，我这里睡觉，然后呢我呢有的时候睡觉，有的时候抱他，他昨天我抱他之后呢他马上炸弹，我扔掉趴在那边，你知道吗？
那是下意识。他俩睡觉把我挤的呀，旁边床都空那么大，就挤我一个人，我就在这中间不动。
그리고 우효광은 유부초밥을 한 입 먹고 조깅을 가려고 하는데
啊，王仔。
절대 우효광에게 유부초밥을 주지 않는 추자현. 끝내 하나를 얻어먹고 우효광은 조깅을 하러 갔어. 그리고 소풍 시작. 보트를 타고 여유롭게 풍경을 즐기고 싸가지고 온 유부초밥을 먹는 중.
哎，等一下光，
저 멀리 조깅하는 우효광 발견.
我老公，只有我可以，我们大概20分钟啊。太可爱了。